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냥코대전쟁 들어왔습니다. 오늘은 랭킹의 방 도전 레드엔젤 대회 한번 해볼 건데요. 어, 요게 피치 저스티스를 위한 판이 아닌가 또 그래가지고 피치 저스티스 대회 레드랑 엔젤이잖아요. 천사와 빨간 적 딱 좋고 위에는 그냥 냥콤보로 다 깔았어요. 근데 냥콤보 중에서도 이 빨간 적을 멈춰줄 수 있는 크리스탈이 있는 게 있어가지고 한번 써봤고, 나머지는 빨리 나올 수 있는 베이비 카트랑 빨간 적 못 가줄 수 있는 이호기, 그리고 라면의 길 엔젤 막아주고 그 외에 탱커로 이렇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레벨 삼십일 때 피치 저스티스 한번 써보니까 팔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 십이만 점? 이번엔 좀 더 잘 나와야겠죠? 레벨 사십 찍었으니까. 아, 이제 다 썼네. 남은 게 없어. 개차이 또 언제 모으죠? 풍량탑을 미친듯이 매달 매달 개최를 해주지 않으면은 개차이 모으기 힘들어 보이는데. 자, 일단은 그래도 파동이 나가는 카트부터 뽑읍시다. 자, 오케이. 첫 번째 보스는 천사 엔젤 멍멍이. 벽 많이 뽑지 말고 일단은 라면의 길 위주로 뽑고 있고, 이제 피치 저스티스 달려. 공격할 때 술을 마셔요. 이게 이상한 놈이야. 아, 왜 헛방질이지? 왜 헛방질이지? 음, 헛방질 하면 안 되는데. 바쁜데 바쁘다. 오케이. 저스티스 한번 또 헛방질. 아, 피치 저스티스랑 서로 트롤하는데 이거 어떡하죠? 아, 둘이 좋은 콤비가 아니었어. 하긴 여기 애들이, 응? 제가 아주 기저귀도 안 뗀 베이비들이 있는데 옆에서 술을 처마시고 있으니 이거 완전 비매너 아닙니까? 음, 어쨌든 이만 이천 점. 너무 약속하게, 점수가 너무 약소하게 올라간다. 자, 드디어 데디 나오기 시작했고요. 한번 찍어주면 싹 다 전멸됐지만 돈을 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딱히 기쁘거나 그런 거 없고, 카트 하나 더 나가고 벽을 거의 안 뽑게 되네. 아, 이제부터 벽이 필요하겠다. 아, 이거 요 타이밍 중에 데디 나온 그 타이밍, 타이밍에 아이스 뽑을 걸. 벽 개 뽑지 말고. 근데 그냥, 그냥 후루룩 후루룩 넉백 돼버리네? 매즈 있긴 있죠. 멈춰주잖아. 생각해보니까 필요 없네. 야, 피치 저스티스 하나 더 나가. 음, 데디가 파동을 뽑아주면 안 되는데 이번에 헛손질하지 말자. 오케이. 요거 들어갔겠죠? 음, 오케이. 팔만 이천 점에 일 분 남았고. 어, 야! Oh my god르. 방금 베이비 카트 둘 동시에 다 터진 거야? 접근주의 박치기 당해서? 심한데?
자, 일단 저 교수한테 다 터지는데 이거. 아, 이거 망했다. 뭔가 잘못됐다. 피치 저스티스 다 터진다. 오케이, 죽었다. 일단 십만 점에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십이만 점은 넘어야지. 레벨을 십으로 올려줬는데 레벨 사십인데 메캐차에 올인했거든요. 지금 두 개인가 밖에 안 남았어요. 이제 이거는 쓸 일이 없나? 아, 아, 누구 따면 나갈 데가 없네. 마지막으로 피치 저스티스 하나 내가 끝나자. 이제 쟤만 잡아줘. 십이만 똑같은데? 야, 일단 멈춰. 잡아, 죽여 제발. 아이고야, 죽이진 못하고 새로운 놈을 꺼냈네. New record긴 했는데, 아, 거의 똑같은데? 정확히 팔 퍼센트. 이것 또한 오만 점부터 십이만 점 사이가 다 팔 퍼센트인가 보구만. 요거 조금 있으면은 퍼센트가 올라가더라고요. 내려가는 게 아니라. 사람들이 더 많이 하면은, 어, 좀 더, 좀 널널해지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뭐 십 퍼센트 안에 들어서 만족이긴 한데 살짝 기분이 안 좋네요. 레벨 삼십일 때도 십이만이었는데 레벨 사십일 때 십이만이라고? 뭐가 잘못됐을까요? 앞에 다 터진 게 문제였잖아요, 지금. 음, 그 교수를 빨리 잡아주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? 특별히 다른 방법 없어 보이는데? 교수를 잡을 만한 사거리 긴 애가 누구 있죠? 쟤 천사니까 사백팔십. 교수 못 잡잖아. 예, 사백팔십은 못 잡죠. 교수는 오백이잖아. 그럼 메가로디테라는 얘긴데, 아, 레벨이 너무 낮아서 교수 잡는데 오래 걸릴 것 같단 말이죠. 따발적 초댐 넣는 게 낫지. 에이, 모르겠다. 그냥 갑시다. 이번엔 좀 데디 나온 다음에 걔가 나오니까, 샤이버가 나오니까 그걸 막아줄 수 있는 뭔가를 해보죠. 그리고 벽을 좀 너무 안 뽑은 것 같아요. 벽 위주로 뽑아야겠어. 벽이 최대, 최소 셋은 이렇게 앞에 막고 있어야지 접근주의 한 놈 죽더라도 동시에 둘이 죽을 필요 없었는데, 좀 모았다 피치 저스티스를 먼저 뽑을 걸 그랬나? 뭐 어쨌든 좋은 일 있겠지.
자, 찍어주시고 성 두들김은 그 다음 친구 나오고 달리고 벽이랑 라면 좀, 라면을 조금씩만 뽑을까? 약간 탱커 느낌으로 뽑을까? 뭔가 조절을 하긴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분노 조절 같은 거. 음. 뭔가 조절을 하긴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대포, 이거 말고 좀 도움이 되는 대포 가져올까? 엔젤프라든지 아니고요. 빵야 하면은, 자, 아까보다는 좀 덜 뽑고 있어서 그런지 라면의 길을 좀 덜 뽑아서 그런지 일단 좀 많이 많이 나오죠, 울슈레들이. 근데 아까 울슈레를 쌓았다가 한 방에 둘이 동시에 터지는 기염을 토했던 것 같아요. 그게 앞에 벽이 없어서 그런가? 음, 이거 나갈까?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. 아까 보니까 피치 저스티스로 매즈 충분해, 충분해. 일단 멈추고, 어, 카트 둘 살아있죠? 그 외에 피치 저스티스로 나가면 되니까 일단 벽만 뽑으면서 좀 멈춰봅시다. 교수가 나왔는데 앞에 막아줄 놈 많으니까 오히려 잘 됐죠? 자, 원범으로 때립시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요렇게 하면 안 되지. 이러면 싹 다 정리돼 버리고, 요러면 안 되는데. 오케이, 사거리 밖에서 원범 위력 두 번 찍으면 가시고, 그 다음이, 그 다음이 또 베이비 카트밖에 없죠, 사실. 오케이, 십이만 점 다시 찍었고, 요번엔 좀 시간 좀 많이 남은 느낌이죠? 아닌가? 똑같나? 기분상으로는 되게 시간이 빨리 간 느낌인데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원리에 의해서 그냥 기분 탓이었나봐요. 아니죠? 십이만 오천 점. 아까보다 점수 훨씬 높지? 일단 너는 좀 멈춰봐라. 대포가 남으니까. 아, 이거 파동 이렇게 퍽퍽퍽 삼연속 파동은 좀 심하잖아. 이십 초밖에 안 남았다. 빨리 죽여라. 아, 안 죽어? 아, 이억이 터지면은 성, 성 못 두들기는데. 아, 이 대대는 왜 이렇게 세죠? 근데 이, 이억이가 때렸는데 성이 안 두들겨주네? 십이만 칠천? 안 죽어? 제발 얘만 죽이자. 얘만 죽이자. 왜 이렇게 안 죽어, 얘? 너 뭐니? 얘는 배수가 다른가요? 죽었다. 아, 한 대가 부족했네. 육 퍼센트. 아, 조금 올라가긴 올라갔으니까 조금 낮긴 한데, 아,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이번에 좀 감을 잡고 있잖아요. 제가 보통 두 번째 하면은 첫 번째보다 성적이 떨어지는 게 보통인데, 성적이 오르고 있다는 거는 제 기준으로 상당히 잘 돼가고 있다는 얘기예요.
요렇게 하고 벽을 많이 뽑을 필요 없더라고. 돈을 최대한 모아서 카트부터 뽑고 그 다음에 벽을 뽑아주도록 합시다. 다시 벽만 가지고도 밀어지네. 저 벽은 죽을 테고 카트 나가고, 자, 라면이 혼자서 음, 초반엔 라면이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으니까 라면 셋만, 셋 정도 유지해주면서, 자, 라면이 벽 두들기면 또 누구 나오겠죠? 오케이. 벽 하나 더 뽑아주고 피치 저스티스 나가고, 피치 나가지 말고 이억이 나갈 걸 그랬나? 아, 그 순서를 바꿔볼 걸 그랬다. 아니다. 아닙니다. 아닙니다. 이게 원범이라서 싹 털리는 좋은 점이 있긴 하지만 조금만 기다리면은 파동 맞고 에너지가 더 빨리 떨어져가지고 이억이가 먼저 죽으면 안 되니까요. 멈춰. 얘는 키트백이 팍팍 되는데 이게 배열이 다른가 봐요. 나중에 나온 놈이 좀 센가 봐. 걔만 잡으면은 이 퍼센트 안에 들을 것 같습니다. 왠지 기분 탓이긴 한데. 아이고, 헛방질. 베이비 카트 헛방질이 좀 중요한데. 피치야? 뭐하니? 멈춰라. 오케이. 찍어서 터지고 터지고 좋고요. 돈이 없어가지고 피치 저스티스 나오려면 한참 기다려야 되네. 고기 뽑지 말고 좀 놉시다. 좀 쉬어라. 오케이. 피치 저스티스 날려주고, 어, 아, 요거 앞에 막, 막아줄 놈, 막아줄 놈. 두 번만 찍으면 되는데 한 번. 멈추자, 차라리. 오케이. 요것도 작전이다. 멈추는 건 성공해서 두 번 찍어준다. 오케이. 요번에 좀 대박 터진 것 같습니다. 되게 빨리 잡은 것 같아. 별 피해 없이. 아닌가? 죽을 만큼 다 죽었나? 그 머릿속에서 시간이 빨리 흐르는 느낌이야. 어, 벌써 사십오 초밖에 안 남았어? 얘, 얘 못 잡겠는데. 그럼 또 아까도 사십 초 남았는데 못 잡았죠? 음. 아, 얘를 파동을 못 맞게 이거 대포를 어떻게 파동 무시하는 걔를 데리고 올 걸 그랬나? 파동에 다 털려가지고 이호기가 딜을 못하네. 그래도 십삼만 점 찍었는데 아까랑 뭐가 달라진 거죠? 뭐가 달라졌을까요? 피치 저스티스까지 잡을 수 있을까요? 아까도 못 잡았던 것 같은데? 아까 못 잡은 놈이 지금 잡을 리가 있나? 우선 멈춰봐.
팔 초, 야 팔 초, 팔 초, 육 초, 오 초, 사 초. 죽여. 파동도 안 터진다. 재수 좋다. 찍어. 못 찍죠? 예라이. 이번에 찍으면 죽을 듯 또. 아까보다 더 못했단 얘기? 근데 왜 점수는 더 높죠? 성을 두들겨가지고 잔챙이를 좀 더 잡았나 보다. 오 퍼센트, 네, 일 퍼센트씩 일 퍼센트씩 올라가긴 하는데 요 십이만 점, 십삼만 점 여기를 넘어가기가 되게 힘든가 봐요. 거기서부터 퍼센트가 팍팍 올라가네. 어쨌든 마음에 들진 않는데요. 세 번이나 했으면 됐죠. 그리고 어차피 십 퍼센트 안에는 다 보상이 똑같으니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